자, 생물권이라고 하는 거는, 자, 인간을 포함한 지구에 사는 모든 생물, 생명체. 자, 이걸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이거는 뭐라고 하느냐면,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지권, 기권, 수권. 자, 여기에 존재하는 생물과 미생물까지 포함을 해요. 자, 그래서 요거를 생물권이라고 하는 거야. 자, 지구에 사는 생명체지요. 쉽게 얘기하면은. 자, 이런 것들을 우리는 생물권이라고 하는데, 자, 지금 거기에서 이제 생물권의 분포는 선생님이 얘기했던 대로잖아. 분포. 어디에 있어요? 수권에도 있고, 지권에도 있고, 그 다음에 기권에도 있죠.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생물권의 분포가 될 테고, 그 다음에, 자, 생물권은 여러 지구에, 자, 두 번째, 생물권은 지구의 각 권과 끊임없는 상호작용을 해요. 자, 끊이지 않고 상호작용을 하는데, 자, 거기 보면은 또 뭐라고 나와 있는지 한번 봐봐. 자, 이렇게 나와 있죠? 호흡에 의해, 자, 생물의 호흡에 의해, 자, 무엇을 바깥으로 배출하죠? CO2를 배출하죠. 그 다음에 O2를 소모하죠. 자, 그 다음 또 어떤 특징이 있느냐면, 자, 풍화 침식의 원인이 되기도 하죠. 자, 풍화 침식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자, 풍화 침식의 원인이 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런 거죠. 자, 식물의 뿌리가 암석 틈을 넓혀요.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자, 토양의 성분도 변화시키기도 하죠. 자, 미생물의 작용으로 자, 사체 등이 분해가 되죠. 자, 죽은 동물의 시체 같은 것들이야. 이런 것들이 분해되면서 토양의 성분을 바꾸기도 하죠. 자, 이런 것들이 생물권이 끊임없이 상호작용하고 있구나라는 걸 나타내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생물권 끝났어요. 그러면 외권이 있어, 외권. 자, 이거는 지구 기권 바깥의 환경이에요. 자, 기권 바깥의 영역이라고 부를 수 있죠. 환경. 영역의 환경. 영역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 자, 외권과 에너지 물질 교환은 어떠냐면, 자, 첫 번째 외권과 자, 지구계의 물질 에너지 교환은 어떤지 보자. 자, 에너지는 끊임없이 교환이 돼요. 자, 에너지는 이렇게 되죠. 태양에서부터 에너지가 지구로 들어오지. 그 다음에 지구에서도 에너지는 바깥으로 방출하기도 하죠. 이렇게 에너지는 끊임없이 교환이 일어나요. 그렇지만 물질 교환은 거의 일어나지 않아요. 자, 그런데 가끔 지구로 운석 같은 게 들어오기도 하죠. 그럴 때는 물질이 들어오기도 하는 거야. 근데 지구상에 있는 물질이 인위적으로 빠져나가지 않는 이상은 대기권 바깥으로 못 나가지. 그래서 물질 교환은 거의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불러. 자, 그 다음에 자, 외권의 환경은 어떨까?
자, 외권의 환경은 자, 태양풍과 우주선, 자외선 등 이런 것들이 매우 강하게 존재해요. 태양풍. 그 다음에 자외선. 그 다음에 유해한 우주선이라고 불러. 유해한 우주선. 태양풍이 우주선의 한 종류예요. 자, 이런 것들이 매우 강하거든. 그래서 대기권 밖에서는 생명체가 존재할 수가 없어요. 이런 유해한 우주선들 때문에 세포가 다 파괴가 되거든. 자, 그러면은 자, 이것 때문에 이제 외권의 역할이 어떤 역할이 있는지 나오겠죠. 자, 외권의 역할 우선. 자, 지구로 들어오는 태양복사 에너지는 식물의 광합성에 이용이 되지요. 그 다음에 자, 대기와 해수를 순환시키는 원동력이 돼요. 그래서 자, 지구로 들어오는 태양복사 에너지는 자, 이 태양복사 에너지는 외권에서 들어온단 말이야. 그래서 이 태양복사 에너지는 지구의 대기 또는 거기에 보면은 해수라고도 하죠. 해수 순환의 원동력이기도 하고요. 자, 식물 광합성에 필요한 에너지이다. 자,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특징이 있느냐면, 자, 이 외권에서 지구로 들어오는 지구 자기장이 존재하거든. 이게 중요해요. 지구 자기장은 외권에서 지구로 입사되는 유해한 우주선, 태양풍이에요. 차단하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 지구 자기장이 없으면은 생명체가 존재할 수가 없어요. 이 유해한 우주선 때문에. 자, 그리고 자, 외권의 달과 태양의 인력은 무엇의 원인이 됐지? 밀물과 썰물의 원인이죠. 자, 특히 달의 운동이, 뭐, 달의 인력이 훨씬 더 큰 영향을 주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자, 거기에, 자, 지구 자기장에, 심화학습란이 나와 있죠. 요런 거는 그냥 넘어가지 말고 꼭 읽으면서 넘어가야 된다. 이런 심화 쪽은. 자, 학교에서 설명하면은 그거를 배우는 거예요. 자, 한번 선생님도 요거 설명해 줄 테니까 보자. 지구 자기장. 자, 지구 자기장의 첫 번째 형성은 어떻게 형성이 됐냐면, 자, 우리 지구 내부 구조 중에 액체로 추정되는 게 뭐였지?
네. 왜?
외핵이었잖아, 외핵. 그치? 자, 이 철과 니켈이 주성분인, 철과 니켈이 주성분인, 자, 외핵에 대류 현상이 일어나요. 자, 외핵이 대류하면서 유도 전류가 생겨요. 자, 우리 중학교 3학년 거에서 아마 그런 것도 배웠죠. 자, 전자기 유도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었잖아. 전류가 흐르는 도선 주변에 어떻게 된다? 자기장이 형성된다. 그치? 마찬가지야. 여기서도 봐봐. 유도 전류가 생겼어. 그러면 전류가 흐르는 도선에 자기장이 생기듯이, 자, 자기장이 유도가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다이나모 이론이라고 불러요. 이게 지구 자기장이 형성되는 과정이야. 자, 근데 자, 두 번째 형태는 태양 쪽은 자기장이 조밀하고요. 자, 반대쪽은 자, 굉장히 자기장이 간격이 넓어요.
자, 그리고 얘네 자기장의 역할은 전기를 띤 입자들. 자, 이 전기를 띤 입자들, 그 다음에 유해한, 여기에 왼쪽에 태양을 한번, 이게 태양이에요. 자, 근데 태양에서는 있지, 태양풍이라는 것이 존재해. 태양풍. 이 태양풍 속에는 굉장히 유해한 우주선 같은 것들이 막 존재한단 말이야. 자, 그런데 이 태양풍 속에는 전기를 띤 입자들이 아주 많이 있어요. 이 전기를 띤 입자, 쉽게 얘기하면 양성자, 전자 이런 것들이 지구로 막 쏟아져 들어오거든. 근데 자, 지구에서 자기장이 어떻게 형성되냐면 이걸 지구라고 해보자. 지구에서 자기장이 태양 쪽의 자기장은 이렇게 납작한 형태로 굉장히 촘촘하게 만들어져. 근데 이 태양 반대쪽에서는 바람 때문에 이렇게 자기장이 날리는 모습처럼 그려지거든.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랬을 때, 자, 밴 알런데라고 해서 이 지구에는 도넛 모양의, 요거는 몰라도 돼요. 도넛 모양의, 이건 단면이야. 이런 도넛 모양의 내대, 외대라고 해서 이렇게 있어요. 여기에는 전자하고 양성자가 도는 곳이야. 이렇게. 이거를 밴 알런데라고도 하는데 이건 몰라도 돼. 그 책에도 안 나와 있네. 그치? 그래서 요런 형태로 지구의 자기장이 만들어졌다. 요 정도는 알고 있는 게 좋아. 알겠죠? 자기장은 태양으로부터 불어오는 유해 우주선을 차단한다. 자외선이라고 하면 안 돼. 알겠지? 우주선이에요. 입자가 전기를 띠고 있는 입자들이 여기에서 걸러진단 말이야. 알겠지? 자, 우선 여기까지 해서 그래서 또 단원 하나가 끝나는데, 자, 거기까지 해서 우선 질문할 거 있는지 한번 확인해 봐.
괜찮아요.
어, 괜찮아?
네, 네, 괜찮아요.
어, 준식이도?
네, 저도 괜찮아요.
어, 자, 그러면은 니네 문제 어디까지 풀려 있는지 문제 확인해 봐. 자, 우리 지금 니네 3월 달에 개학해서 중간고사 시험 범위 이제 나오기 전까지 우리 1권이 다 끝날 것 같거든, 거의. 그러면 니네 학교 시험 범위는 해당하는 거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문제 푸는 거에 집중해야 돼, 외우고. 한번 확인해봐. 문제 어디까지. 문제, 니네 지금 문제는 세 권 풀어야 돼. 그치? 책이 한 권 늘었으니까. 준식아, 선생님이 보내준 문제 두 권 어떻게 풀려 있어?
선생님, 저 그 오늘 배웠던 거 빼고는 다 풀려져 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떻게? 다시 안 들렸어.
그, 그 저번에 외권이랑 그건 안 배웠었잖아요. 외권이랑 승무권.
어,
그거 빼고는 다 풀려져 있고, 하이탑, 네, 네, 그다음 하이탑에서는 아직 좀 풀고 있었어요.
어, 그거 빼고는 다 풀려져 있다. 하이탑에서는 아직 문제 안 풀려 있지.
네, 다 풀진 않았어요. 약간 풀었어요.
어, 그러니까.
네.
자, 그러면은 나머지 시간대는 동안에는 다 풀 수 있을까? 다인이도 다 준비돼 있지. 다인이가 아마 문제가 덜 풀려 있을 거야, 더.
네, 저 그 하이탑은 아예 안 풀려 있어요.
어, 하이탑만 안 풀려 있어?
네네.
어, 그래? 그러면은 어디 보자. 그러면 하이탑 문제는 별로 없겠네? 그치?
네.
자, 풀어야 될 하이탑 문제는 별로 없잖아.
네.